자, 삼익THK 이 종목 로봇 섹터 새로운 대장주가 될 수 있습니다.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될 수 있는 종목 삼익THK, 제2 주가 전망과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드릴 할 테니까요. 집중하시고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로 삼익THK 미친 급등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채널을 구독하시라고 말씀드렸죠. 구독하시게 되면 핵심 종목들 미리 영상을 올려드리고 전략 드리고 추천드리고 목표가까지 드리면서 리딩까지 해드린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데요. 100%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 모든 관리를 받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로봇 관련 핵심 종목 유진 로봇도 있고요. 자, 클로봇 미리 전략을 쳐드리고 100% 더블건 수익도 드렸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1개월 전 설명드리면서 또 신고가 돌파하면서 더블건 수익 드리고요. 레인보우, 클로봇, 유진 로봇, 전진은 재건이고요. 자, 로보티즈, 클로봇. 자, 하이젠 RNA 1개월 전 제가 설명드렸죠. 300% 지금 수익 돌파하고 있다. 자, SPG, 하이젠 RNA, 로보티즈, 레인보우. 자, 연말 연초 1월달 그리고 2월 들어서도 계속해서 하이젠 RNA. 자, 전진건설 로봇 재건이지만 이거 요 근래 들어서 재건으로 미친 급등 나왔다는 거 아시죠? 자, 미리 전략 드리고 고영도 있고요. 전진건설 로봇, 또 SPG, 로보티즈, 유일 로보틱스, 삼현, 하이젠 RNM. 자, 미친 급등 수익 다 드리고 있다는 점. 영상 시청만으로 대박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구독을 하시라는 건데, 자, 이번에는 로봇 관련 종목들 발빠르게 점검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4시간 전 나온 뉴스예요. 메타죠? 페이스북. 자, 테슬라 독주에서 메타도 참전했다. 판 커지는 휴머노이드 로봇 경쟁. 자, 메타도 휴머노이드 진출했어요. 라마 기능 극대화 개발 집중한다. 자, 구글, 오픈 AI, 애플도 개발한다. 그러니까 로봇, 휴머노이드를 개발을 안 하는 빅테크가 없죠. 국내 삼성전자, 현대, LG, 한화, 두산, 자, 그리고 애플, 테슬라. 이름만 들어도 설레이는 기업들, 모든 빅테크, 전세계 모든 빅테크 기업들, 대기업들이 로봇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자, 관련해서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관련해서 기사는 진출했다, 뭐 사활 건다, 뭐 이런 내용이겠죠. 여러분들 이제 뭐 대충 봐도 이제 아실 거예요. 로봇 관련 종목들. 자, 왜 이게 로봇인가? 왜 로봇 종목으로 급등해야 되는가? 이걸 아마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으실 겁니다. 이제는 제가 하도 입이 닳도록 설명드려서 다 아실 거라 보이시는데요. 지금 상황에서 중요한 건 이제부터 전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설명드렸죠. 2025년도 로봇, 특히나 휴머노이드 로봇 섹터는 지속적인 미친 급등이 지속된다. 자, 조정이 나올 수도 있죠. 때로는 너무 급등해서 단기 급락이 나올 수도 있죠. 자, 그런데 이 시세가 끝인가요? 시세가 끝인가요? 조정 후에 다시 가고, 조정 후에 다시 가고, 결국에는 정점을 찍을 때까지 가는 건데, 이 정점 찍을 때는 자, 물론 거품이 버블론이 끼는 때겠죠? 버블. 자, 지금 휴머노이드 판매도 안 됐습니다. 판매도. 이제 열리는 시장이에요. 그럼 벌써부터 정점 찍고 빠질까요? 끝이 어딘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100만원도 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죠? 자, 로봇 종목들 여러분들은 잘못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불타오르게 오르다가 조금 조정받고 빠지게 되면 에이 하면서 무슨 로봇이냐. 이게 바로 초보와 고수의 차이라는 거예요. 자, 고수들은 이렇게 빠지는 구간, 아, 기회다 생각해서 다시 재급등을 먹으러 가는 엄청난, 또 수백 프로, 많게는 1000%씩 달려가는 종목들 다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잡는다는 거죠. 여러분들 초보죠? 로봇이 잠시 뜸하니까 아, 뭐 로봇은 로봇이냐 이런 생각 갖고 싶은 분들 절대 돈 못 벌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로봇 관련 종목들 발빠르게 다시 전략을 드릴 거예요. 정말 순식간에 순식간에 진행합니다. 종목들 전략. 자, 그러니까 집중을 하셔야 돼요. 집중하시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무조건 해주시고요. 100% 무료 소통방 정말 급해요. 지금도 차고 있어요. 빨리 들어오세요. 댓글 아래 있어요. 자, 본격적인 로봇 전략. 지금 상황에서의 로봇 전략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정말 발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로봇 관련 종목들. 자, 미친 급등으로 다시 또 살짝 조정 후에 2차 랠리 급등이 나오게 되면서 또다시 100%, 200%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 핵심적으로 전략을 보도록 하는데요. 자, 금요일날 신선하게 주목을 받은 종목이죠. 여러분들도 아마 신선할 겁니다. 재료가 노출되면서 급등까지 나온 종목인데, 자, 삼익THK 로봇 관련 핵심 종목이긴 하지만 그동안 주목을 못 받고 있다가 이제 부각이 되면서 출발하는 종목이라서 정말 집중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략적으로 보도록 하고요. 자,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가 나오면은 급등이 나오는 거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삼성전자 인수로 급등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삼성전자 협력한다고 해요. 자, 6축 다관절 로봇 개발 가속화한다 라는 뉴스 발빠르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6축 다관절 로봇 개발 협력 추진하며 로봇 사업의 확장 속도를 내고 있다. 이로 인해 실적 개선 기대감이 커지면서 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자, 6축 다관절 로봇 사람의 팔처럼 6개의 축을 통해 다양한 방향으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작업할 수 있는 로봇, 제조와 물류 폭넓게 사용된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와 협력을 통해 삼성전자와 협력한대요. 로봇 시장에서 더욱 강력한 입지 구축할 계획이다. 자, 카이스트 출신. 자, 미래 성장 동력 로봇으로 잡고 있다 란 말이죠. 자, 이제 출발하는 삼익THK 그리고 삼성전자와 협력한다고 하는데 말 다 했죠. 향후 미친 급등 이제 출발, 금요일날 급등이 나오면서 하는 종목으로 자, 어디까지 갈 것인지 주가 전망과 그리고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을 발빠르게 드리도록 할게요. 자, 좋아요, 구독 무조건 해주시고요. 자, 본격적인 전략 출발합니다. 자, 그렇다면 차트를 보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기타 종목들이, 로봇 관련 종목들이 급등이 나올 때 삼익 THK는 움직임이 없었다는 거죠. 자, 관련해서 테슬라 얘기 나오고요. 삼성전자 얘기 나오고요. 동시 협상으로 미친 급등 나올 수 있는 재료가 터지게 되면서 주가는 지난 금요일날 이제 첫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제 출발해요, 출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집중을 하시는데, 자, 매수 범위는 13,000원에서 14,000원 조정 나는 구간 한번 당장 내일이라도 보도록 하고요. 자, 목표가 삼성과 테슬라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1조 원까지 못 가리란 법 없죠. 자, 일단은 2만원을 넘어서 3만원, 그리고 4만원 이상이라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100%에서 300% 이상까지 충분히 가능한데요. 자, 공략 어떻게 되냐? 여러분들은 걱정하실 거 없어요. 그냥 100% 무료 소통방입니다. 댓글 아래 있어요. 입장만 하시면 돼요. 입장, 입장, 입장. 여기 입장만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아무 걱정 없이 제가 매수 사인, 그리고 급등이 나오게 되면 급등 랠리 리딩까지 모든 거 제가 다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그냥 입장만 하시면 돼요. 입장만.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서둘러 들어오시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면 100% 무료 소통방 과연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어떤 종목으로 급등이 나오는지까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아무 걱정 마시고 입장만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수많은 분들이 미치도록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100% 무료 소통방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운영이 되고요. 자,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는 분들, 계좌 흐름이 굉장히 어렵고 손실이 크신 분들, 자, 원금 회복 하셔야죠. 절실하시죠? 원금 회복까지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주식으로 큰 돈 한번 버셔야죠. 상위 1% 선수들이 매매하는 종목, 여러분들이 같이 매매를 진행하게 되면서 상한가도 뽑아드리고요. 자, 이 방에서 유리기판 로봇, 그리고 하이젠 RNM은 300%까지 수익이 난 상황이고 아직까지 매도 사인도 안 냈어요. 자, 100%는 기본이고 지금 300%까지. 자, 올해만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안에서 금일 CXL 관련 종목이나 아니면 로봇, 그리고 유리기판 또는 재건 관련 종목들이나 뭐 K방산, K조선 등등등 시장의 핵심을 이루는 종목들만 매매를 진행하게 되면서 자, 여러분들께 큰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드리는 서비스 중에 가장 핵심적인 또 서비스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아침 장전이죠. 8시 46분, 8시 59분. 자, 그리고 8시 59분. 장전이에요. 9시 전이에요. 자, 여기 보이시죠? 100% 무료 급등주라고 써 있어요. 유료 아니에요. 돈 받는 거 아닙니다. 자, 3개씩의 종목들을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드리고 있는데요.
자, 한번 종목들 한번 어떤 종목들이 한번 오늘 급등 수익을 드렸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시 46분에 드린 씨앤지 하이테크인데요. 자, 이 씨앤지 하이테크 이 종목 굉장히 중요합니다. 향후 유리기판 종목 중에서 수백 프로씩 날아갈 수 있는 종목 중 하나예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 중 하나죠. 자, 오늘도 긴급하게 사인을 한번 드렸습니다. 자, 이때였죠. 초기 급등 구간에 사인 드리고 나서 급등이 나왔고, 그리고 살짝 쉰 상황에서 또 강세권 흐름이 나왔는데, 자, 오늘 출발 흐름, 조정 후에 출발 흐름이 자리가 너무 좋아서, 자, 2%대 출발한 종목 10%대 급등이 나온 상황인데요. 자, 이거를 단기 종목으로 볼 종목이 아니죠. 제가 영상에서도 미리 제시를 해드렸듯이 씨엔지하이테크는 3만원에서 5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강조를 드립니다. 자, 유리기판 핵심 종목이에요. 대장주로 나설 수 있는 종목입니다. 씨앤지하이테크 단기 종목 아니에요. 끝까지 같이 가는 리딩까지 함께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씨엔지하이테크는 다음 주에도 본격적으로 집중해서 노릴 만한 종목입니다. 정말 수백 프로씩 날아갈 종목. 자, 오늘 일부러 사인까지 드렸고요. 자, 그래도 단기 급등 수익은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이죠. 장전 사인 드린 두산 에너빌리티, 정말 오랜만에 사인을 한번 드렸어요. 두산 에너빌리티 원전 핵심 종목이기도 하고요. 데이터 센터 중요한 종목이죠. 정말 오랜만에 사인을 드렸는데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 정말 오랜만에 사인을 드리게 되면서 15% 급등이 나왔어요. 자, 오늘 흐름이 심상치 않아서 장전 사인을 드렸는데, 자, 15% 장중 급등이 나오게 되면서 향후 원전과 또 전력 부분 본격적으로 강세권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앞으로의 흐름도 굉장히 집중해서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은 아이언 디바이스였습니다. 아이언 디바이스. 자, 아이언 디바이스 SiC 저전력 반도체 국책과제로 부각이 됐습니다. 자, 주가는 바닥권을 다지고 들어온 상황이라 제가 일부러 사인까지 드렸고요. 자, 5%대 출발해서 25%까지 장중 급등하는 상황이 나왔고요. 마감 자체도 20%대 급등 마감했는데, 자, 아이언 디바이스 이것도 출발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출발 100% 더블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서, 자, 이 종목조차도 다음 주에 신규 사인까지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보셨죠? 이렇게 실제적으로 사인을 드리게 되면서 여러분들 원금 회복도 도와드리고요. 큰 수익도 내시라는 거. 자, 오늘 2월 14일 주말이죠? 자, 위에 보시면 13일로 가면 한화시스템, 뭐 제닉스, 대동기어, 자, 우크라 관련해서 LS 일렉트릭도 있고요. 핵심 종목들 휴린로봇, 시메스, 로봇도 있고요. 그리고 PIE, 유리기판. 자, 핵심 종목들, 급등하는 종목들 100% 더블권 300%까지도 이 방에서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단기 급등도 노리고요. 그리고 큰 수익을 위해서 엄청난 상승폭으로 가는 종목들 하루하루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고민하실 거 없어요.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100% 무료 텔레그램 방 있어요. 자, 입장하는 주소가 있죠? 여러분들 클릭만 하시면 돼요. 유료방 아닙니다. 100% 무료예요. 무료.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모든 분들 들어오시라고 주말 사이에 방 하나를 새로 팠어요. 제한 없이 무제한으로 들어오실 수 있으실 겁니다. 서두르세요. 자, 평일에는 300명, 200명, 100명 제한을 두는데요. 주말 사이에는 여유있게 들어오시라고 이번만큼 화끈하게 풀어드렸으니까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또 중요한 서비스가 하나 있죠? 저 위에 보시면 상단에 고정된 메시지가 있어요. 100% 무료 소통방에. 끝에 보시면 종목 하나를 올려두게 되는데요. 자, 이 종목들 뭐냐? 여러분들 시가 매수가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이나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 좀 여유 있게 매수 매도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 한 3, 4일 주기로 아니면 일주일 정도 가져가 보자, 여유 있게 하시는 종목 올려놨는데, 자, 기대 수익률 최소 30% 이상짜리를 올려놓게 돼요. 자, 근데 이번 주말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야심차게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최소 100%에서 많게는 300% 여유 있게 끌고 가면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정말 야심차게 올려놨어요. 자, 이 종목 절대 소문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만 사셔야 돼요. 절대 소문내지 마세요. 자, 300%까지 갈 수 있는 종목까지 확인하시고요. 자, 텔레그램방 입장은 자유롭게 여유있게 입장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라는 거 확실하게 해 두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전략 지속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집중하시고요. 절대 스킵하시면 안 됩니다. 자, 100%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 마지막까지 입장하시고요. 금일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내일 대박 종목 갖고 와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